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냉장고에 먹다 남은 수박이 많아요. 그걸 이용해서 시원한 수박 주스를 만들어 보겠어요. 이거를 제가 3, 4일 전에 먹으려고 잘라놨었거든요. 그런데 식구들이 다 나가서 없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남았어요. 그래서 그냥 먹으려니까 안 좋네요. 그래서 이걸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볼게요. 맛없는 수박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나온 것도 나중에 맛없는 수박을 사왔을 때 이렇게 갈아서 주스를 만들면 돼요. 그러면 이걸 이제 갈아야겠어요. 튀긴다요. 도깨비 방맹이로 했더니 다 튀어갖고 야단났어요. 다시 쏟아야 돼요. 믹서기에다 할게요. 여기 수박만 있으면 그냥 먹어도 되는데 씨가 있거든요. 근데 씨를 먹어도 좋은 건데 입에서 겉돌아요. 그래서 받쳐줄게요. 맛없는 수박이 생기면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너무 달지 않으면 어떡하나 그러면 거기다 꿀 한 숟가락 넣으세요. 그러면 아주 맛있는 시원한 음료가 되고, 이 수박 주스가 갈증 해소에 굉장히 좋대요. 주스를 좀 더 만들어야겠어요. 반만. 이거 빨간 거 하나도 남김없이 싹싹 다 긁어도 돼요. 어차피 우리는 음료수 주스로 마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깨끗이 하얀 거 나올 때까지 싹싹 긁어가지고 다 사용해요. 됐어요. 이제 갈아야겠어요. 걸렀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 끓이면 돼요. 끓여서 식혀가지고 냉장고에 넣으면 맛있는 주스가 돼요. 이제 끓일게요. 이게 끓기 시작하면 한 7분 정도만 끓일게요. 이게 넘치니까 지켜 있어야 돼요. 끓을 때까지는 뚜껑을 열고. 이제 다 끓었어요. 이제는 병에다 담겠어요. 전자레인지다가 2분 동안 소독을 했어요. 요거는 식으면 냉장고에 넣었다가 시원한 주스로 드세요. 그러면 갈증 해소에 매우 좋다고 해요.